헐, 대박!
이씨. 디박, 디박, 디박 사건.
야! 너 좀 치워.
디박, 디박, 디박 사건.
아, 뭘
안 돼, 꺼져.
디박, 디박, 디박 사건이야.
봐봤는데!
디박, 디박, 디박 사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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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잡혀.
야, 야, 내가 앞장선다, 내가. 야, 야, 바로.
와!
야, 뛰어, 뛰어, 뛰어. 막 뛰어.
와! 와!
뭐야, 나 안 눌렀는데?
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어, 죽을 뻔했네.
야, 가, 앞으로 가다 뛰어.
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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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야 빨리.
지금이다, 빨리. 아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.
야, 미친놈. 야, 여기. 야, 야, 내가 앞장설게.
빨리 빨리!
너 죽지 마. 너 얘, 얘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야, 야, 야.
말을 안 듣고.
야, 앞장서.
아!
오!
아!
너 A 누르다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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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라고!
오.
아!
아!
왔던 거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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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짜증나.
아, 개 짜증나.
아, 우선 놓고
아, 완전 대박. 아, 대박.
어, 개 짜증나.
대박 짜증나.
개 짜증나.
대박, 대박, 대박.
개.
야, 야, 아이, 아이, 아이템을 쓰면 안 돼.
오, 개새끼야. 새끼야. 오, 이번에 깨자.
근데 제대로 못한.
제대로도 못한 걸 뭘게. 와. 아이씨.
야, 그냥 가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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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와, 나와, 나와.
골드 링.
쟤는 못해.
뭐 하는데?
쟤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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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와, 다시.
와! 오! 오!
와!
No!
안 먹어도 되는데.
먹어야지. 좋잖아.
좋다고 해도 너무. 야, 야.
오우, 씨.
오, 가시에 닿을 뻔했네.
오까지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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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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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A 눌러, 눌러. 눌, A 눌러.
와. 야, 여기서 전력 질주. 야, 내가, 내가.
전력 질주 해야 돼. 아. 오.
오야, 이때.
전력 질주다, 장차.
전력 질주 장착!
오!
해야지. 오!
야, 야, 빨리, 빨리, 빨리 와. 야, 왜 비눗방울을 통과하는 거야?
오!
야, 야, 너 영이야. 야, 나 죽으면 어떡해?
내, 니 못 깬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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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혼자서 못 깬다.